칠 번 문제입니다. 자, 다음 등식이 i분의 일이 성립하도록 하는 오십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. 자, 요거 규칙을 찾을게요. 지금 i분의 일이고 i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일. 얘가 마이너스 i이기 때문에 i 세제곱이 마이너스 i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i분의 일. 자, 얘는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죠. 자, 요거 네 개를 더하면 영이 됩니다. 그죠? 결과적으로 요 n이 일일 때, 그러니까 n이 일이면 i분의 일만 있겠죠. 그러니까 얘가 되고, 그 다음에 i의 오제곱분의 일이, 어, 얘가 지금 i 네제곱 곱하기 i분의 일이고 i 네제곱 일이니까 i분의 일이 돼요. 그럼 이렇게 봤을 때 다섯 개를 더했을 때 요게 영이니까 얘만 남게 되죠. 이게 또 가능하다는 겁니다. 그러면 i 오제곱분의 일도 가능해요. 그러니까 지금 지수가 사 케이 플러스 일의 형태일 때, 이게 사 케이 플러스 일의 형태도 k가, k가 영부터 들어갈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요때가 i분의 일이 됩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이제 i의 구제곱분의 일 이런 식. 그럼 잘 보면 이게 사씩 커지잖아요. 그죠? 자, 일에서부터 요게 이제 i의 사십구 제곱분의 일까지인데 이게 몇 개냐? 사의 배수 찾으시면 사에서 사십팔까지 사의 배수가 열두 개 있죠. 그러면 얘는 일부터 사십구까지 되니까 한 개가 늘어나요. 그러니까 이게 일, 오. 요게 열두 개면 얘가 열두 개예요. 이렇게 가서 이까지 있으니까 열세 개. 최종적으로 n은 어, 총 열세 개가 답이 되겠습니다.